냉동 식재료로 건강 밥상 차리기, 무청시래기, 곤드레, 메밀면을 활용한 샐러드 레시피를 소개합니다. 뚝딱 차리는 건강한 한 끼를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무청시래기 200g 2팩을 3,690원에 만나보세요. 샐러드와 요리에 활용하기 좋은 손질 채소로 간편하게 건강한 식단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신선함이 가득한 냉동 아스파라거스 1kg. 샐러드에 톡톡 넣으면 훌륭한 식재료가 됩니다. 간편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곤드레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손질된 냉동 곤드레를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샐러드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건강한 식탁을 완성해줍니다. 맛있는 곤드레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간편하게 찌개 끓이세요. 뚝딱, 찌개용 채소, 냉동, 300g 29% 할인된 4,490원에 신선한 채소를 손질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하세요. 맛있는 찌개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1위입니다. 고소한 들기름 메밀면과 신선한 채소의 만남. 세끼판다 샐러드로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. 든든한 두부와 함께 풍성함을 더해.